안녕하세요, 로비의 평범한 게임입니다. 오늘은 연인과 함께 할 수 있는 이인용 게임 갖고 온 거는요, 어, 여전히 매장에 있는 게임이에요. 그러니까 좀 이렇게 새로운 게임 소개라기보다 이인 연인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을 때 반응이 좋았던 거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텔리오랑 고스트인데요. 게임 둘 다 굉장히 쉬워요. 너무 쉽고 설명하기가 전혀 어렵지 않은 게임인데 어, 항상 호응이 좋았습니다. 왜냐면 이제 어, 데이트를 왔는데 복잡한 게임을 배웠을 때 아, 막 서로 싸우는 그런 느낌, 아, 내가 뭐 너를 이겨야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도란도란 어, 얘기하면서 게임을 그냥 수단으로서 즐겨야겠다 이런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귀여운 게임들이 좀 더 먹히는 것 같아요. 고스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쓱 열어볼게요. 어, 벌써 설명서가 한 장짜리인데요. 영어 설명서 빼면 많이 구겨졌어. 아, 설명서 한 페이지 한 페이지. 엄청 게임이 쉽다는 거죠. 거의 가위가위보 어떻게 하나요? 이 수준이에요, 게임이. 자, 요렇게 페이지 두 페이지가 영어와 한글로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게임판이 이렇게 들어있고, 여기 보시면 어, 뜯어졌어. 이거 이 게임도 제가 되게 오래 갖고 있었거든요. 한 오, 육 년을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 조금 많이 망가졌습니다만 게임판 펴보면 똑같기 때문에. 네. 자, 그래서 실제로 들어있는 component는요, 게임판이랑 이렇게 유령 말들이 답니다. Geister. 어, 독일말로 유령인가요? 잘 모르겠는데 저는 가이스터라는 게임을 먼저 했어요. 똑같은 게임인데 이제 이게 신판이니까 찢어진 부분을 봉합해서, 아이고, <laughs> 이 부분이 아니잖아. 요렇게 이게 게임판을 접, 접을 때 조심해야 돼요. 항상 이런 일이 생깁니다. component는 정말로 이거밖에 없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요렇게 빨간 유령과 파란 유령이 있습니다. 이게 파란 유령이 착한 유령, 착한 유령과 나쁜 유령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고요. 약간 눈이 충혈돼서 그런가 얘, 얘를 왜 이렇게 나쁜 유령이라고 할까요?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빨간색이 나쁜 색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빨간 유령 여덟 개, 파란 유령 여덟 개가 어, component로 들어있어요. 일단 나눠볼게요. 나는 빨간 거 할게, 너는 파란 거 해라, 이건 아니고요. 빨간 거 네 개, 파란 거 네 개를 나눠 갖습니다. 공평하게. 총 여덟 개를 갖는 거죠. 자, 이렇게 여기 이쪽은 빨간 걸로 놨어요. 아, 여러분들한테 또 안 보이게 또 놨네. 이 초보 유튜버 같으니. 요렇게. 그 다음에 파란색은 이쪽으로. 얘 눈깔이 빠질라 그래.
각각 여덟 개씩 들어있습니다. 착한 유령과 나쁜 유령. 나 혼자 착한 거 하고 너는 나쁜 거 해라 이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네 개씩 가져갑니다. 이렇게 각각 네 개씩 가져가서요. 각각의 진영에 놓는 거예요. 지금 이제 이렇게 나눠 있는 형태로 제가 배치를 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자기 앞에 여덟 칸, 어, 이, 이 공간에다가 배치를 합니다. 어, 상대가 무슨 유령인지 모르게 하는 게 중요해요. 말을 움직여서 하는 게임이고 막 서로 잡아먹기도 하지만 실제로는요, 어, 내 유령을 뭐 상대 유령을 많이 먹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유령이 파란 유령일까 빨간 유령일까 약간 요게 가장 중요한 쟁점입니다. 잘 섞어줍니다. 이쪽 플레이어도 이렇게 잘 섞어줘야겠죠. 간단합니다. 왜냐면 자기 차례가 되면 유령을, 자기 유령을 한 칸 움직인다가 할 수 있는 행동이 다니까요. 그러니까 어, 유령 중에 하나를 움직이면 돼요. 움직이는 것도 막 대각선으로 움직이든지 무슨 뭐 체스에서 뭐 나이트가 움직이든지 비숍이 움직이든지 막 이렇게 복잡한 룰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체스의 킹 움직이듯 한 칸 십자 형태로 뒤로도 갈 수 있고 옆으로 갈 수 있고 대각선으로 못 가고 먹을 때도 십자 형태로밖에 못 먹고 아주 단순한 움직임을 한 번 하는 게 자기 턴 할 수 있는 게 전부기 때문에 실제로 액션은 너무 쉬워요. 그냥 한 칸 움직이면 돼요. 자기가 움직이고 싶은 걸. 물론 다른 유령이 옆에 있으면 못 움직이니까 그쪽은 이렇게 하나 움직이면 상대도 말 중에 하나를 이렇게 하나 움직이고 뭐 요러, 요게 다예요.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하면 됩니다. 거리에 딱 들어오면, 움직일 수 있는 거리에 상대 말이 딱 들어오면 먹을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야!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. 이렇게 먹으면 제가 빨간 유령을 이렇게 먹었죠. 그러면 내가 상대 나쁜 유령을 먹었으니까 좋은 거다? 아니요, 안 좋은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먹으면 상대의 빨간 유령을 먹는 건 하등 도움이 안 됩니다. 도움이 안 되는 걸 넘어서 안 좋아요. 제가 상대의 빨간 유령 네 개를 다 모으면 지게 됩니다. 반대로 제가 진짜 좋은 유령 있잖아요. 상대의 좋은 유령 파란색 네 개를 다 먹으면 또 제가 반대로 승리합니다. 요렇게 두 가지 승리 조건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잘 속여서 나의 빨간색을 네가 먹게 해라. 이렇게, 아니면 내가 너의 파란색을 다 먹겠다. 이런 생각으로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렇게만 따지면 실제 막 전투가, 전투라고 하면 이, 이런 단순한 게임에서 웃기긴 하지만 전투가 좀 단조로워질 수 있게, 있거든요. 크게 움직일 필요성도 좀 줄어들고요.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세 번째 룰이 있습니다. 뭐냐면 제 진짜 좋은 파란 유령이 열심히 상대편 자리로 가서 상대의 출입구로 짠 나가면 요렇게 어, 상대의 출입구는 이렇게 두 개 있죠. 제 출입구도 두 개 있고요. 그래서 제 좋은 파란 유령이 상대 출입구로 나가게 되면 저의 무조건적인 승리입니다. 근데 이게 진짜 생각 잘해야 돼요. 막 파란, 막 어떤 유령이 막 다가온다 내 쪽으로. 아, 저거 파란 거 진짜 유령이면 내가 이 통과 못하게 해야 되는데 왠지 저거 함부로 먹었다간 파란 빨간 유령일 것 같고 약간 이런 심리전이 계속해서 있기 때문에 게임 룰은 엄청 간단하지만 이게 정말 쉽게 배우고 그래서 서로 이렇게 아 이게 뭐야 이러면서 bluffing, 어, 약간 연인들끼리 재밌게 웃으면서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. 근데 요거는 이렇게 표정을 보면서 이제 얼굴 표정도 좀 포커페이스인가 아닌가 좀 보고, 아 이렇게 bluffing도 떠, 떨어가면서 좀 다정하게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굉장한 장점이 있어서 특히 연인분들한테 추천하는 고스트 소개였습니다.